먼저 당면을 한 줌 80g을 사리로 준비해주세요. 사리는 조금 준비해서 감칠맛 나게 해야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준비한 당면은 물에 1시간 불려주세요. 돼지고기를 불고기감으로 한 근 600g 준비해주세요. 고추장 양념에 재워놓았다가 볶을 거기 때문에 삼겹살이나 목살 같은 몸값 높은 부위 대신에 앞다리살, 뒷다리살처럼 지방이 적고 맛이 없어서 값싼 부위를 준비하시면 되고요. 준비한 돼지고기는 가로 세로 5에서 6cm 정도 크기로 잘라주세요. 잘라놓은 돼지고기는 잠시 옆에 놔두시고요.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 먼저 양조간장을 4스푼 넣어주시고요. 이름은 고추장 불고기지만 텁텁하지 않게 고추장은 2스푼만 넣어주세요. 먹음직스러운 붉은 색깔을 내줄 고춧가루를 4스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설탕도 1스푼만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은 2스푼을 기분 좋게 넣어주세요. 잡맛을 제거해줄 맛술은 3스푼 넣어주세요. 굴소스를 1스푼, 없을 시에는 다시다 반 스푼을 넣어서 비어있던 마지막 2%의 맛을 채워주세요. 오늘의 핵심 재료인 양파 1개를 강판에 갈아주세요. 양파를 채 썰지 않고 갈아서 넣으면 연육작용으로 고기는 더욱 부드러워질 뿐 아니라 양념이 볶아지면서 양파 특유의 단맛과 감칠맛이 올라와 더욱 맛있는 고추장 불고기를 만들어줍니다. 갈은 양파까지 넣은 후에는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양념장에 썰어 놓았던 돼지고기를 넣어주시고요. 떡볶이 떡을 80g만 넣어주세요. 역시 감질맛 나게 조금만 넣어주세요. 조물조물 버무린 후에는 양념이 잘 배어들도록 30분 정도 재워놔주세요. 이 맛있는 돼지고기 볶음은 이름이 서너 개입니다. 엄마가 부를 때는 제육볶음, 아빠가 부를 때는 두루치기, 누나가 부를 때는 고추장 불고기. 어떤 게 진짜인지 모르지만 맛은 최고입니다. 양념에 30분간 재워놓는 동안 들어갈 채소를 손질해주세요. 먼저 양배추를 100g만 준비해서 엄지손가락 정도 크기로 썰어주세요. 양배추가 없으면 양파 반 개로 대체해주세요. 썰어놓은 양배추는 물에 헹궈서 준비해주시고요. 볶음 요리에 빠지면 섭섭한 당근은 많이 넣으면 더 섭섭해지니까 얇고 길쭉하게 썰어서 반줌 정도만 준비해주세요. 매콤한 맛을 더해줄 청양고추를 2개 준비한 후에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대파 역시 어슷하게 썰어서 한 줌 정도만 준비해주세요. 모든 채소 준비가 다 끝났으면 기름을 두르지 않은 마른 팬이나 웍에 30분간 재워놓았던 고추장 불고기를 넣고 볶아주세요. 이때 불세기는 강불로 조절해 주시고요. 타지 않도록 잘 저어가면서 볶아주세요. 양념이 볶아지면서 양파의 수분이 증발하고 이에 따라 단맛과 감칠맛이 증가합니다. 고기가 충분히 다 익을 때까지 계속해서 볶아주세요. 돼지고기가 다 익었으면 물을 반 컵 100ml만 부어주세요. 이제 여기에 불려놓았던 당면과 썰어놓았던 양배추와 당근, 청양고추를 모두 다 넣고 볶아주세요. 지금부터는 불세기를 중불로 조절한 후에 당면이 익을 때까지 약 3분 정도만 볶아주세요.
바닥이 눌러붙지 않도록 잘 저어가면서 3분간 볶았으면 마지막으로 어슷하게 썰어놨던 대파를 다 넣고 대파의 향이 잘 스며들도록 30초 정도만 섞으면서 볶아준 후에 불을 꺼주세요. 이제 여기에 참기름 한 스푼을 둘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잘 섞어주시면 사리가 들어가서 더욱 맛있는 고추장 불고기가 완성됩니다. 고추장 불고기 집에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양파를 채 썰지 않고 강판에 갈아서 넣어보세요. 또한 각종 사리들을 한번 넣어서 같이 만드시면 더욱 맛이 좋습니다. 가족 모두 만족할 저녁 메뉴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